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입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청계천입니다. 논어로 들어가지고 오늘 뭐 할 거냐면 여러분들께서 쓱빵, 쓱빵이라고 그러죠. 쓱빵이 뭡니까?
예. 피했다가 때리기.
네, 상대방의 주먹을 피하고 때리는 걸 쓱빵이라고 그러시는데 저희 때는 쓱빵이라고 안 했죠.
예.
어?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냥 피하고 때려. 몇 년 전부터 뭐 쓱빵이라는 걸 지금 많이 했는데 쓱빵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지도자분들께서도 이 영상 보시고 선수분들이나 아니면 일반 회원분들에게 많이 가르쳐 주시면 전혀 상관없어요. 쓱빵이 뭐라고요?
피하고 때리기.
네, 상대방의 주먹을 피하고 때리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피하느냐? 자, 한번 쓱빵으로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쓱빵 어떻게 피하라고 그래요? 상대방 주먹 나왔어. 나오면 어떻게? 피하고 때리잖아요.
피했다가 팡.
맞나요? 쓱빵 다시 한번 피하고 피하고 빵 때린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걸 좋아해요. 상대방 손을 유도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거리에 상대방 손을 미스시킨 다음에 때리는 걸 제가 좋아해요. 그거는 뭐 저만 아는 거리죠.
아, 아,
그럼 말할 수가 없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애매하게 느끼지 못하는 그 전류들이 있어요.
예.
전기로 따지면 앵글과 그렇죠.
S.
자석으로 따지면은 아, 그런가요?
예, 저걸 F과 S.
그 애매한 거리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가까운 거리에서는 상대방 주먹 나오면 얼굴 하나만 빠지면 돼요. 그냥 기본 자세에서 목 하나만 움직이면 돼요. 목 하나만. 상대방 주먹을 빨리 피하고 나 때리고 싶죠. 그럼 어떻게 해요? 최대한 짧게, 짧게 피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피해? 이러고 피하고 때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못 때려요. 피하긴 피하겠지. 피한 동작에 때리려고 하면 여러분께서 맞으실 거예요. 목 하나만 빠지면 돼요. 얼굴 하나만. 굳이 여기서 모션을 잡아가지고 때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와. 이렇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주먹 나왔다 생각하에 있다가 주먹 하나 빠졌다가 그냥 빵. 이건 스트레이트가 아니에요. 이게 스트레이트예요. 이거는 거의 속성이에요.
예.
이렇게 할 바에는 아싸리 빠져서 때리는 게 낫지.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쓱빵은 손이 나왔으면 고개 하나 빼서 그냥 바로 이렇게 나와야 돼요. 왜? 상대방 손이 나오기 전에, 이 손이 나오기 전에 나는 벌써 이 주먹이 나올 걸 예상을 하고 얼굴을 뺀 다음에 바로 갖다가 빵! 딱 꽂아줘야 된다고. 이게 쓱빵. 그 다음에 두 번째 쓱빵이 뭐냐?
예.
거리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멀어. 왜 뭐냐? 상대방이 나보다 팔이 길면은 그 거리가 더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거리가 멀어지지. 왜? 내가 들어가면 당연히 맞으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팔 움직이다가 막 움직여 상대방 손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빠져야 돼요. 쓱 했다가 바로 빵. 자, 움직인 다음에 갑자기 주먹 하나 피해놓고 빵. 팔 긴 사람들도 나를 때리려고 하면 들어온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고개 하나만 까딱하기에는 애매해. 왜? 거리가 멀다고. 손도 안 닿아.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빠져주는 거예요. 무게 중심 왔다가 짧게만 툭 빠져주는 거라고. 이런 상태에서 그냥 갔다가 꽂아버리는 거예요. 스트레이트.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좀 빨라 들어갔어. 손 나올 거 아니야.
예.
피했다가 나오는데 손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스트레이트 꽂으려면 같이 맞아. 제가 먼저 맞겠죠. 손이 기니까.
예.
그러니까 이때는 쓱 했는데 아까 스트레이트가 안 된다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근데 상대방 손이 나와. 그럴 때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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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겠지.
내가 빠르면은 내가 갖다 맞히는 거고, 상대방이 빠르면 상대방을 머리로 맞히겠지. 상대방도 나를 때리려고 스트레이트로 같이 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같이 훅으로도 같이 걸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난 이것까지 예상을 하고 들었을 때 피해놓고 빵 갔다가 걷는 거예요.
예. 오.
자, 세 번째 쓱빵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만약에 내가 피했을까? 이렇게 피하든 이렇게 피하든 간에 끊었는데 안 빠졌어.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나왔는데 시기가 예민해.
예.
그럴 땐 뒤로 빼. 빵. 상대방 또 들어와. 빵! 빵. 이렇게 딱 피해놓고 수, 빵, 수, 빵, 빵. 어, 왜 넘어져? 제가 어렸을 때 염력이 좀 있었거든요. <laughs> 그 염력으로 지금 맞지도 않았는데 쓰러져.
어.
<laughs> 쓱빵의 세 가지 종류를 가르쳐드렸으니까 여러분 꼭 셋 중에 하나는 낚으셔가지고 여러분 걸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예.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아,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지금 저희 구독자님이 삼천 명이 넘었어요. 원래 안 하려고 그랬어요. 유튜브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까지 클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이왕 삼천 명 넘은 거 만 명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진짜. 예, 진짜 많아요.
예. 그리고 만약에 뭐 광고다 뭐가 들어온다 그럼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그거 다 공개적으로 다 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믿고 지지해 주시고, 동대문구통 대한민국이 이 나라의 최고가 되는 그날까지, 전 세계 최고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이상!